선대위가 딱 갖춰지면 선거가 끝납니다. 선대위가 이제 <laughs> 제대로 된다 싶으면 끝나는데 좀 약간 소란스러운 건 요란하긴 요란했습니다. 요란한 출발인데, 근데 이제 저 당대표의 생각은 아마 이번 그 발표를 통해서, 뭐 저는 말렸습니다만 발표를 통해서 좀 선대위를 혁신해야겠다. 지금 선거 캠페인을 좀 혁신해야겠다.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당대표로서 역할, 지금 당대표 역할이 큽니다. 우리 당원들을 교육한다든가 대학생 지부를 만든다든가 저변을 확대하는 계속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홍보본부장의 문제는 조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기획한 거는 기획한 대로, 아니면은 뭐 새로운 팀이 되게 좋다 하고, 대표로서의 본인의 이제 지금 저변을 확대하고 특히 이제 20대, 30대 당원, 대학생 지부를 만드는 일 그런 데도 전념하겠죠. 근데 이제 분명한 것은 이게 이제 그 뭐 어제 있었던 일, 또 이후에 지속된 일들이 이준석 대표 판단으로는 그냥 이렇게 넘어갈 일은 아니고 이번 기회에 한번 요란하게라도 어떤 선대위 내부의 어떤 혁신이랄까 이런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야기될 수 있도록 우리 또 당이 또 기민하게 움직여야죠. 난감하긴 한데, 그런데 우리 이제 <laughs> 이게 사실은 우리 당이 외연이 확 커졌지 않습니까? 이준석 당대표가 되면서 사실은 민주당이 부러워할 정도로 2030에 관심이 커졌고, 또 기존에 또 관성이란 관성대로 있고, 또 원외다 보니까 원외와 원내에 대한 이런 그 뭐 있을 수 있는 일이 있을 수 있고, 또 캐릭터 간의 갈등도 있을 수 있고 한 것인데, 어쨌거나 이준석 당대표가 이로 인해서 선대위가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라는 어떤 그런 마음, 그리고 또 선대위원장이 당대표가 이렇게 선대위원장을 맡고 있는데 거기에 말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나온다는 것은 이건 좀 바로 잡아야겠다라는 분명한 의사표시를 한 거고, 사실 환부가 그냥 곪아 들어가는 것보다 한번 터지는 것도 괜찮습니다.
네.
근데 너무 자주만 안 되는데 일부러 뭐 다른 글로벌 기업에서는 레드팀을 만들어서 일부러 거꾸로 가보기도 하고 한다는데 <laughs> 빨리빨리 수습돼야죠.
네. 근데 보통
수습될 테고 될 겁니다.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. 이게 제 개인적인 판단인데, 입당을 빨리 한 건 사실 이준석 대표의 당선, 그리고 이준석 대표 체제, 이준석 대표의 혁신. 그게 사실은 우리 당은 이준석 대표라는 젊은 당대표와 새로운 당의 혁신이 한 축이고, 다음 여기에 정말 국민적인 열망을 얻고서 사실은 뭐 1년 전 뭐 얼마 전만 하더라도 누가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 후보가 될 줄 알았겠습니까?
네.
그런 국민적 열망을 얻고서 등장한 윤석열 후보라는 두 축으로 구성돼 갑니다. 그래서 이 사이에 대해서는 저는 뭐 두 사람의 굳건한 신뢰, 사실은 윤석열 후보가 빨리 입당하게 된 것도 이준석 대표의 바람이 불러온 당의 변화, 그래서 이 당으로서 한번 정권 교체를 해볼 수 있겠다는 본인의 결단, 뭐 이런 것들이 결부된 것이기 때문에 중간에는 그 사실 후보나 대표는 전부 바쁜 사이입니다. 바쁜 사이인데 이 사이에 여러 가지 뭐 오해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이럴 수 있는데 두 사람 사이는 오해가 없을 거라고 보고, 곧 뭐 후보가 또 김종인 위원장이 이 사태를 해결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
지금 두 사람 모두 다 정권 교체를 못하면은 이 국민의 큰 죄를 짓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위기감이 어마어마한 큽니다. 아마 오늘 내일 이 두 사람 이준석 대표는 무게, 이 사람들의 여론의 압력 또 기대에 대한 그 무게가 어마어마하게 커질 겁니다. 그런 것들 때문에 아마 좀 더 비상하게 판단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.
네.
서울대 졸업장에 서울대는 아마 이게 특수대학원 또 일반 대학원 구분 없이 서울대학교 경영학 석사라고 이렇게 졸업장에 찍혀 있다고 합니다.
네.
그래서 그걸 이제 한 것이고, 그 전에 이미 이 김건희 대표라는 분은 상당히 이 전시업계에서는 아주 흥행보증수표 같은 사람이었습니다.
네.
제가 이걸 왜 아냐 그러면은 우리 국정감사 때 문체위의 민주당 의원들과 또 열린당 의원이 뭐 이 부분 가지고 어마어마하게 파고들었어요. 그래서 예술의 전당이나 이런 분들한테 아니 그 공연 전시해 주는데 전시관 빌려주는 게 특혜 아니냐 이렇게 다 따져 물었죠. 이 민주당 정부 내에서. 그런데 당시 이야기가 다 적법하게 이루어졌고 공연 전시업계 내에서는 나름대로 흥행 보증 수표여서 우리가 부득이 갑자기 그 전시하기로 한 전시업체가 부도를 내는 바람에 그걸 갑자기 그걸 그냥 놀려두면 공실이 되면은 손실이 생기니까 급하게 하던 관행대로 해서 했는데 그때 제일 인정받은 분이라고. 저는 사실은 이 김건희 대표에 대해서는 언론사가 제일 잘할 거라 생각합니다. 우선에 이분이 아마도 우리가 대통령이 된다면은 대통령 부인으로서 그 직장을 다니다가 사업을 하다가 된 아마 첫 번째 사례가 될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전에 이희호 여사가 계셨는데 이희호 여사는 여성운동을 하셨고 지금 우리 대통령 후보 중에 무슨 사업이나 무슨 말하자면 커리어 우먼으로서의 역할을 해보신 분들이 별로 없습니다.
예.
근데 첫 번째 사례인데 커리어 우먼으로서 굉장히 성공적인 사람이었다.
네.
그건 언론사들이 한번 검증을 해보시라. 왜냐하면 KBS도 같이 전시한 적이 있고 뭐 신문사, 방송사 다 했습니다.
많은 언론사하고 같이 손잡고 했으니까.
만일 그 언론사들이 그렇게 실력 없는 사람이 당시에 평검사하고 결혼도 하기 전인데 그 사람 뭘 믿고 뭐 때문에 그 같이 전시를 했겠습니까?
자,
그런 실력을 바탕으로 한 것이고, 다음에 그 실력까지 오르기 위해서 본인이 자기 개발하고 본인이 노력하고 본인이 돈 써가지고 공부하고 했던 그 경력들을 가지고 그것을 허위 학력이다 허위 경력이다 주장을 하시는데 그 정도 됐으면 민주당이 가만히 있었겠습니까?
그래 할게요.
지금 민주당의 수법이 이런 식이에요.
아니 그리고
예전에 기양건설 때부터 다 우리 주변에 앵커도 알지 않습니까? 기양건설 전부 가짜였죠. 다음에 무슨 김대업도 사기였죠. 자, 얼마 전에 반기문 총장 인터뷰 보니까 반기문한테 20만 달러 줬다고 그것도 가짜였죠. 전부 이런 식으로. 나는 요번에 분명히 좀 고발하시고 고발이 잘못되면 무고로 책임지는, 그래서 이 선거판을 이렇게 무책임하게 하지는 말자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.
이것 아니 이것도요. 제가 볼.